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또 그림 그리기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허세 부리지 않은 신죽이라는 꽃말을 갖고 있는 동백을 좀 그려볼까 합니다. 일단은 처음에 제가 이렇게 노랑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죠? 뭐 노랑을 안 올려도 좋은데 제가 올리는 이유는 색감의 표현을 층차적으로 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한 후에 끝에 연지를 이렇게 찍습니다. 이렇게 찍은 후에 제가 뭐 다양하게 그릴 수 있겠지만 오늘은 좀 위에서 떨어지는 동백과 이 밑에서 좀 받아주는 동백, 이렇게 둘로 나뉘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이쪽은 툭 넘어간 거기 때문에 그렇고요. 야, 제가 꽃을 이렇게 그리는 이유는 보십시오. 여기에 이렇게 아직 안 핀 동백, 또 이쪽도 뭐 받쳐줄 수도 있고 또 뭐 이렇게 해보자고요. 그 다음 이쪽에 툭하니 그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에 제가 이렇게 해서 여기에 뭐가 떨어졌어요. 그거를 좀 드러낼게요. 이렇게 동백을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됐죠? 그리고 이제 몽우리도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몽우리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몽우리는 되도록이면 이렇게 뭐 피구 안 피구의 두 번째라도 이렇게 몽우리는 좀 한두 개씩 이렇게 있어줘야 좋아요. 이렇게 몽우리 없는 꽃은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여기에 꽃받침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꽃받침 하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는데, 저는 일단 이렇게 먹으로, 아시죠? 송과 어린이라고 그래서 여기에 뭐가 있어요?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생겨가지고 소나무의 솔방울의 무늬처럼 이렇게 있는 뭐를 그립니까? 네, 맞아요. 이렇게 소나무 껍질처럼 그 소나무 솔방울의 그 모양처럼 생겨서 얘 무늬를 송과라고도 하고, 또 뭐 닮아서 물고기의 비늘 같아서 어린이라고도 하죠. 이렇게 생긴 이 무늬를 여러분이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해서 안 보이는 건 안 보이게, 그러나 보이는 건 이렇게 소나무 솔방울의 모양의 형태를 취한 물고기의 비늘 형태의 꽃받침을 해주고요. 이 꽃받침에 중요한 건 뭐냐면 색을 넣어주는 건데, 그 전에 제가 항상 하는 거 있죠. 뭐가 있죠? 그렇죠. 이렇게 노랑과 얘는 녹청이에요. 녹청에 살짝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색이 나오죠. 그죠? 또는 연두 이렇게 해서 그 이 안쪽에 꽃 안쪽에 색을 내주기 위한 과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 색을 이렇게 이렇게 그래 놓고 거기에 뭐를 해줘야 돼요? 예, 맞아요. 여러분이 잘 아는 꽃수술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 꽃수술이 하기 전에 여기 녹청 있죠? 이렇게 녹청을 칠해서 녹청을 여기에다 해줍니다. 이 꽃받침에 이렇게 해줍니다. 우리 문인화 하는 중에서 이 녹청을 잘 모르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색의 다양성이나 이렇게 예민한 부분을 잘 인지하지 못해서 그래요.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게 좀 번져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똑 떨어지는 이 친구의 맛을 이렇게 살려줍니다. 그래놓고 이제 여기에 뭐를 해야 되겠어요? 당연히 그렇죠. 꽃잎이 있어야 되겠죠. 꽃잎은 제가 오늘은 색을 좀 잘 안 넣을 거예요. 왜냐하면 색을 너무 많이 넣으면 얘가 촌스러워서 되도록이면 색을 좀 적게 넣고 먹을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이용해서 이렇게 먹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한번 이 잎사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잎사귀 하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지만 두 번에 걸쳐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빼주고 톡 빼주면 더할 나위 없죠. 이렇게 이 친구를 이렇게 그려주고 되도록이면 요 가까이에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툭 그려주고요. 이렇게 방향도 바꾸어서 한번 해주고 또 이쪽으로도 해주고 그렇게 조금 색이 나오면 다시 또 진한 거를 가지고 해줍니다. 이쪽에도 해줍니다. 이렇게 작은 것도 해주고요. 이렇게 했으면 이제 뭐가 있겠어요? 당연히 줄기가 있겠죠. 그런데 이 줄기를 너무 진하게 하거나 너무 그러면 이 친구의 맛이 덜 살아요. 그래서 저는 이것은 하늘에서 똑 떨어지듯이 하고, 이게 무슨 이야기냐, 이렇게 해서 똑 떨어지듯이 오고, 이렇게 그래놓고 잎사귀에 한두 개쯤 이렇게 해서 탁 해주면 더할 나위 없겠죠? 그래 놓고 이 친구는 밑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더할 나위가 없겠죠. 네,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잘 아시는 대로, 네, 잎사귀를 이렇게 넣어주면 아주 좋은, 예, 뭐가 완성이 돼요? 네, 동백이 완성이 되죠. 이렇게 해놓고 이 친구 마르기 전에 여기에 뭐를 해야 돼요? 수술을 해야 되겠죠. 수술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오늘은 이렇게 흰색과 이렇게 흰색에 이렇게 흰색을 찍고 붓에 흰색을 충분히 찍어준 후에 끝에 노랑을 좀만 찍어서 이렇게 비벼줍니다. 네. 너무 노랑을 먼저 확 진하게 찍으면 안 돼요. 이렇게 한 후에 여기에 이렇게 원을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이 원통형으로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수술에 뭐를, 예, 이 친구를 좀 이따가 흰색으로 한 번 더 할 거예요. 흰색으로 더 할 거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이렇게 잡아줍니다. 위치 선정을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원형이 있고 잡아줍니다. 이렇게. 그래 놓고, 예, 위에를 흰색과 노랑을 충분히 찍어줘서, 예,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에 이렇게 찍어줍니다.
이게 표가 잘 안 나는데 그 이유는 밑에 흰색을 조금 더 진하게 할 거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이렇게 해주고 흰색을 먼저 아주 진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 요 흰색만 쿡 찍어서, 이제 이렇게 해서 그대로 여기에 이렇게 세워줍니다. 그러면 충분히 됐죠? 이렇게 그래 놓고 이제 노랑과 흰색을 섞어서 다시 한번 수술을 해주고 위에, 그쵸, 쭉 올라온 암수를 하나 탁 해주면 이 동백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야, 어떤가요? 이렇게 해놓고 거기에 이 녹청을 찍은 색으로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딱, 이래주면 포인트가 되죠. 이제 여기에 잎맥을 하면 되는데 잎맥을 저는 너무 복잡하지 않게 가운데에 한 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건 잘 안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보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어떤가요? 이러면 동백이 더할 나위 없이 완성이 됐죠? 여러분, 동백을 통해서 뭐를 배워요? 그렇죠. 아까 동백의 꽃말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제가? 그렇죠? 여러분에게 신중과 허세 부리지 않음이란 뜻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거를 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은 동백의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런 뜻만 있는 건 아니지만 저는 동백하면 떠오르는 게 저 남도 지방의 어느 육자배기 한 가락 정도 되는데, 이유는 뭐냐면 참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렇게 해서 동백꽃 여러분에게 전해드렸고요. 지금 이렇게 또 끊어진 것 같은 위치 있죠. 이렇게 그런 데에 여러분이 잎이나 꽃 잎사귀를 하나 탁 더 넣어주면 더할 나위가 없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동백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제가 꽃 그리는 법과 이 다양성, 녹청 쓰는 법을 가르쳐 드렸습니다. 연지, 이 색은 연지, 연지2, 주황, 녹청, 노랑이에요. 그렇게 해놓고 거기에 이제 이렇게 연두나 먹물, 그리고 흰색을 이렇게 사용해서 제가 오늘 작품을 한 거잖아요. 여러분이 요 정도 색깔을 이용해서 이 동백을 완성한다면 더할 없이 좋겠고요. 여기에 이제 화제 정도 쓰면 좋겠죠. 화제는 성삼문의 시가 좋을 텐데 반계산다라는 시 하나가 있습니다. 내가 새 한 해의 모습을 사랑하니 반개가 가장 좋은 때라. 미개에는 두려움이 있는 듯하고 이개에는 도리어 시들고자 함이라. 그래서 반쯤 핀 꽃을 사랑했던 성삼문, 그리고 사육신으로서의 삶을 살았었던 이 성삼문의 삶과 동백이 참 잘 어울린다는 생각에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에게 동백꽃을 그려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화제를 쓰실 분들은 또는 거기에 글을 쓰실 분들은 잘 아름다운 글을 선택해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